결국 아침 7시엔 못 일어났어. <laughs>
7시가 아니라 5시.
5시, 5시.
아무도 일어날 생각을 하지 않았지.
아무도 못, 심지어 수진이가 안 꼈으면 아무도 안 일어났을 것 같은 분위기였어.
아니, 나 정신 차렸는데 6시인 거야. 6시 10분인 거야. 나 시계 잘못 본 줄 알았어. 그래서 이게 뭐지?
<laughs> 유니버설에 간다. 오늘도 가족 여자들 둘. <laughs> 와. 오! 많다. 그래. 이 정도면 내가 생각한 가격이야.
빨리 와.
뛰어가, 뛰어가. 이요! <laughs>
그래도 짐 맡기는 데가 있어서 너무 다행이다. 근데 아무래도 우리만큼 저렇게 큰 짐 들고 온 사람 많지 않나 봐.
진짜 사물함 없을까봐 걱정했는데. 아, <laughs> 아, 맞아. 검사해.
왜 이래?
티켓도 안 떠? 힘들어.
야, 인사해줘야 돼.
안녕. <laughs>
이런 거 인사해주는 거야. 언니, 이따 찍어.
가. 힘들어. 사람 너무 많다.
나.
<laughs>
시간이 없어. 그냥 됐어.
됐어요. 아, 여기 앞에 와서 해야 되는 거구나.
여기 앞에 와서 해야 돼. 그래서 내가 아까 뛰었던 거야.
아, 입구에서 해야 되는 줄 알았는데. 그래, 타자.
갈 수 있겠다.
그래, 오전에 다 해결하면 우리 다 될 것 같은데, 지금?
우리 계획대로 너무 잘 되고 있어.
아, 역시 우리 오늘 운이 좋다니까, 이번 여행이. <laughs>
언니 인사해줘.
아니, 이렇게 재밌어 할 거면서 왜 무섭다 그런 거야, 둘 다?
원래 언니 걱정을 한 500가지를 하고 자면 되면은 그 일은 일어나지 않아.
<laughs> 아, 우리 애들 너무 귀여워.
얼마냐? 이게 눌려 있어가지고 나 여기 아직 멍이 안 빠졌단 말이야.
나 어깨 담 터질 것 같아, 지금.
너무 재밌게 놀았어.
<laughs> 여기 만족도 완전 최강인데?
세상입니다.
<laughs> 이러면서 겁은 이것들이. <laughs>
원래 타기 전엔 겁을 먹는 겁니다.
아, 웃겨.
그럼 원래 그냥 호들갑을 떨어줘야 돼.
진짜.
<laughs>
깔단추밖에 없어?
뭐야, 이거 무슨 캐릭터인데? 얘 뭔데 눈깔 단추인데 얘네 무서운데? 아, 나 몰랐어. 이거 밥 인형을 이렇게 캐릭터화 시켜놓은 거. 아, 스누피 베이비. 샤워 스누피다, 샤워 스누피.
아니고 이게 32,000원이면 이거 사는 게 맞아.
아, 그래? 아, 이거 갖고 싶다. 내 눈이랑 똑같이 생긴 것 같은데, 지금? <laughs> 나 저 세서미 앞치마 갖고 싶어. 이거 예쁘다. 얼마야? 5만원. 비싸구나. 28만원이야. 이렇게 큰 걸 집에 갖다 놓은 애가 있는 거야? <laughs>
반 정도. 우리가 8시 좀 넘어서 들어왔잖아.
삼총사야. 어떡해. 엄마가 진짜 너무 옷을 잘 입혔다.
좀 더 키가 큰 게 킬포인데 조금 더 키가 크고 좀 더 마르셨어.
맞아. 포차코로 고르기로 했어? 아, 캡. 캡도 예쁘다. 이거 그거네. 찰리 브라운인가? 아, 수진아. <laughs> 수진아, 너 너무 귀여워. 귀가 4개 같아. <laughs> 아니, 마리오. 나 눈을 안 그렸다. 눈이 없다.
지금 얼른 그릴까?
응, 그래야 할 것 같아.
언니 화장할 거면 여기 잠깐 쉬었다 가자.
그럴까?
왜냐면 나 사실 다리가 조금 아파.
오케이. 아니, 그 애기가 뭐라 그러는데, 막내 애기가? 딴 거! <laughs> 딴 거, 딴 거. <laughs> 귀여워. 여기 핑크존이야? 유니콘이야, 유니콘? 얘 너무 귀엽다.
뭐야, 이거 대박이다.
아, 초콜릿이다. 초콜릿이랑 컵라면? 얘네 너무 귀엽다. 너무 귀여워. 이거 뭐라 그러는데, 걔가. 그 애기가 안고서 막, 스누피 막 이런 식으로 그러는데. 나 얘 이름 알았어. 플루피.
플루피.
플루피. 아!
그 fluffy라는 영어 뜻이 부들부들 폭신폭신한 약간 이런 뜻이야.
아. 갖고 싶어. <laughs> 수익인데. 그치. 미니언은 밥이지.
미니언존이 인기가 많네.
잘 해놨다.
그지?
너무 예쁘고 아기자기하고.
어, 색이 진짜 예쁘다. 하고 물으니까 몰라라고 대답하는 사람.
하자매.
<laughs> 가자매. 올라가고 있어. 드디어 타러 가요. 타긴 하는데 아직도 뭔지 모름. <laughs>
일단 타는 거지.
타는 거지.
타고 보는 거지. 재밌다니까 타는 거지.
<laughs> 재밌다니까.
그냥 보기가 좋아. 가자.
절대 엄마로서 용납해줄 수 없다. <laughs> 여기 되게 서늘하다.
이거 입을래.
아니, 생각보다 너무 잘 만들었어.
너무 잘 만들고 재밌었어.
어, 내가 타본 4D 중에 제일 괜찮은 것 같아. <laughs>
우리 11시 6분이라 얼른 가야 돼.
어, 빨리 가자, 뛰자.